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분 만에 주식으로 돈 벌기. 오늘은 삼성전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기는 의외로 좀 간단한 기업인데요. 이, 이 시점에 삼성전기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천이십 년 삼 분기부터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출하량을 늘리면서 그 스마트폰 관련주 전반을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긍정적으로 그렇게 그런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 네이버에서요, 하태민 치시면 제 카페랑 유튜브 다 나오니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기업 내용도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셨거든요. 주식 투자라는 사업을 하면서 기업 내용도 모르고 투자해서 돈을 번다. 그건 참, 그거는 뭐 굉장히 무모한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분만 시간 내시면 되고요. 제가 데일리도 있고 리포트도 있으니까요. 오 분만 시간, 제가 리포트 하나 쓰려면 몇 시간 걸리는 거 아시죠? 자, 삼성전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기는 크게 다르게 볼 건 없고요. 세 가지 사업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사업부가 있는데요. component 사업부, 사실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까지는 엠엘씨씨, 음, multi-layered, 이게 이제 capacitor거든요. Capacitor라는 거는 댐 같은 겁니다. 전기를 축적했다가 안정적으로 공급해주는, 어, 그래서 전류를 안정적으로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인데요. 이게 그동안 품귀가 되면서 그동안에 제일 재미를 봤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일 조 이상의 영업이익이 날 때 십억 단위입니다. 일 조 이상 영업 날 때 대부분이 엠엘씨씨, 반도체도 그때 폭등했지만 엠엘씨씨 가격도 폭등했거든요. 엠엘씨씨란 거는요, 모든 전자제품 다 들어가죠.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해야 되니 전기차 같은 경우는 한 만 오천 개 들어갑니다. 대당. 네, 그래서 쌀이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앞으로는요, 음, 요쪽의 카메라 모듈 쪽이 앞으로 좀, 특히 카메라 모듈 중에도 광학 오배줌, 요게 지금 내년부터 아이폰에 공급될 가능성이 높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음, 엠엘씨씨 하나만 가지고 먹고 살아가지고 이 매출 빼면 나머지 매출은 의미 없는 매출이다 이랬었는데요. 기판 부분도 이제 수익성 쪽으로 가고 있고 카메라 모듈까지도 본격화된다면, 음, 그래서 이 회사의 제품들은 대체로 다 이게 스마트폰 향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업황, 특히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출하량과 상당히 관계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 이 분기는 당연히 코로나 사태로 많이 좀 안 좋아졌죠. 그래서 사업별로 보면 component가 특히 어 보통 엠엘, 이게 엠엘씨씨가 여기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한때는 막 이십 퍼센트대 이익 나다가 지금은 이제 십 퍼센트대로 지금 줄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 분기에는 그 코로나 때문에 스마트폰이 출하가 줄면서 이 모듈 사업 부분이 영업이 많이 줄었죠. 다만 기판 사업부 그동안 계속 적자를 하다가 피엘피 밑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피엘피 사업을 매각하면서 기판 사업부가 이제 흑자로 전환했다. 이거는 긍정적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분기부터 삼성전자가 출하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억대, 올해보다 십 퍼센트 이상 출하량을 늘리겠다. 이런 게 삼성전자 방침이라서 당연히 삼성전기부터 액트로, 뭐 옵트론텍, 뭐 켐트로닉스, 피아이 첨단 소재, 뭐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 휴대폰과 관련한 기업들의 관심을 좀 높일 필요가 있다. 피엘피가 뭐냐, panel level packaging하는 기술인데요. Wafer level package는 들어보셨어요? 웨이퍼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다 해버리는 거예요. 전에는 막 칩을 잘라서 패키징 했는데 요즘은 웨이퍼 상태에서 다 해버리고 패키징을 다 하고 자르거든요. 근데 panel level package는 이건 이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하는 기술이고요. 삼성은 그에 대항해서 피엘피, 이거는 패널 단계부터 웨이퍼보다 좀 더 큰 단계로 이렇게 하니까 좀 싸죠. 근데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적자도. 그래서 삼성전기가 계속 적자를 봤는데 요거를 삼성전자 칠천팔백억에 팔았어요. 작년 유월에. 그래서 음, 기판 사업부가 이제 흑자 전환했다. 음, 이걸 아마 삼성전기 가게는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올해 실적, 음, 내년에는 뭐 증권사는 팔천원, 팔천원, 구천원대 주당 순이익을 보는데요. 그럼 지금 주가가 저평가입니까? 꼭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항상 이 삼성전기는요, 프리미엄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이 회사 프리미엄을 받아온 주식이 돼서 이 주식이 또 비싸다 뭐 이런 것도 아닙니다. 결국 뭡니까? 기관 동향에 따라서 발빠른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기관이 최근에 매수를 좀 하네요.
그래서 기관이 매수를 한 이유는 좀 전에 보셨듯이 엠엘씨씨를 비롯해서 스마트폰 업황이 좋아지다 보니까 삼성이 출하량을 늘리다 보니까 엠엘씨씨부터 그 카메라, 컴팩트 카메라 모듈까지 뭔가 개선되는 조짐, 이건 아마 내년까지도 이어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관이 선제적 대응하는 것 같고요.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봅니까? 어떻게 대응할까요? 당연히 기관이 사면 사고 기관이 팔면 내는 판다. 빨리빨리 대응한다. 이런 전략이 좋겠고요. 그래서 주봉상 보면 십사만 칠천 원에서 십오만 원대가 강한 매물대입니다. 요거를 돌파하면은 또 한 십칠만 원대까지, 십육만 원대 중간까지 상승할 수 있겠는데요. 돌파하려면 뭐가 들어야 돼? 기관 매수가 많이 들어와야 되겠죠. 그 추이를 한번 살펴보는 게 좋겠고, 요때 십칠만 원대는 요거는 엠엘씨씨가 막 어마어마한 이익을 낼 때 주가가 십, 십육만 원대 중반까지 갔었는데요. 지금은 장점이 그때는 엠엘씨씨에만 너무 집중됐었는데요. 지금은 엠엘씨씨 부분이 좀 실적이 둔화되더라도 음, 카메라 모듈 쪽도 모듈 사업부도 이익이 이제 나고 기판 사업부도 적자가 줄어든다. 그런 측면에서 전반적인 수익성 개선이라는 측면에서 이때보다는 요때가 상황이 좀 더 좋다. 다만 저평가는 아니라서 기관 동향에 따라서 발빠른 대응을 하고, 또 중요한 거는 삼성전기만 볼 게 아니라 삼성 스마트폰의 부품업체들 전반에 관심을 좀 두시는 전략이 좋겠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흔여섯 번째 시간 삼성전기를 봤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 카페랑 유튜브 통해서 기업 내용을 꼭 알고 주식 투자하시기를 조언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